제네시스 G70은 브랜드의 핵심 철학인 역동적인 우아함, aesthetic elegance를 가장 잘 보여주는 모델로 제네시스 라인업의 중심에 있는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이다. 2025년형 G70은 세련된 디자인, 민첩한 주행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을 완벽히 조합해 BMW 3 시리즈, 아우디 A4, 메르세데스-벤츠 C클래스 등 유럽 경쟁 모델들과 당당히 맞선다. 외관 디자인. 2025년형 G70의 외관은 우아함과 스포티함이 조화를 이룬다. 제네시스의 상징적인 별표 별표 crest 그릴, crest 그릴, 별표 별표과 두 줄, quad, LED 헤드램프가 전면부를 장식하며 자신감 넘치는 인상을 준다. 보닛의 볼륨감 있는 라인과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이 어우러져 역동적인 느낌을 강조하고 낮고 넓은 차체 비율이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드러낸다. 후면부에는 전면부와 통일감을 이루는 슬림한 LED rear lamp가 적용되었으며 dual 머플러와 크롬 포인트가 프리미엄한 분위기를 완성한다. 2025년형에서는 새로운 휠 디자인과 metallic blue, matte gray 등 고급스러운 색상이 추가되어 개성을 표현할 수 있다. 실내 디자인 and 편의성. 실내로 들어서면 제네시스가 왜 한국의 프리미엄 브랜드로 불리는지 바로 느낄 수 있다. 고급 가죽, 알루미늄 trim, 부드러운 촉감의 소재 등 모든 요소가 세심하게 다듬어져 있으며 운전자 중심의 인체공학적 레이아웃이 적용되어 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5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연스럽게 통합되어 직관적인 조작감을 제공한다. 앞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고 후석 공간은 동급 평균 수준이지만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편안함을 유지한다. 통풍 열선 시트, ambient light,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감성적인 만족도를 높인다. 성능 and powertrain. G70은 두 가지 powertrain으로 제공된다. 기본 모델에는 별표 별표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 약 300마력, 43kgm 토크, 별표 별표 2 탑재되어 가속 응답성과 효율성을 모두 잡았다. 상위 trim에는 별표 별표 3.3리터 twin turbo V6 엔진, 약 365마력, 52kgm 토크, 별표 별표 2 적용되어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약 4.7초 만에 도달한다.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활성화하면 스로틀 반응과 변속 타이밍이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진정한 스포츠 세단의 퍼포먼스를 느낄 수 있다. RWD, 후륜 구동과 AWD, 사륜 구동 두 가지 구동 방식이 제공되며 전자식 서스펜션과 정교한 섀시 세팅으로 코너링 시 안정감이 뛰어나다. 일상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하지만 스포티한 주행에서는 즉각적이고 날카로운 반응을 보인다. 기술 and 인포테인먼트. 2025년형 G70은 기술력에서도 한 단계 진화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OTA, 무선 업데이트, 음성 인식, 개인화 설정 기능이 포함되어 있다. 운전 보조 시스템 또한 강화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HD2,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사각지대 view 모니터, BVM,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ISR 등 첨단 안전 기술이 탑재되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 스마트 주차 보조, 디지털 키, 스마트폰 키 등의 기능이 적용되어 운전 편의성을 극대화했다. 주행 감각 and 연비. 실제 주행에서 G70은 균형 잡힌 주행 감각을 보여준다. 조향감은 민첩하면서도 묵직한 피드백을 주며 코너링 시 차체 밸런스가 매우 안정적이다. Adaptive damping 시스템은 노면 상태에 따라 실시간으로 감쇄력을 조절해 부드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구현한다. 고성능 trim에는 브렘보 브레이크 시스템이 적용되어 제동력 또한 뛰어나다. 연비는 2.5리터 모델이 복합 약 11.0에서 11.5km/l, 3.3리터 모델은 약 9.0km/l 수준으로 성능 대비 합리적인 효율을 보여준다.